블렌더 캐릭터 rigging eyeball control bone. 3D 캐릭터의 포즈를 잡아주다 보면 눈알을 rigging해 주어야 하는데요. 눈알은 양쪽에 두 개가 있고 bone도 작아서 각각 rigging해 주다 보면 양쪽을 정확하게 같은 방향으로 rigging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bone constraint property를 사용하여 두 개의 눈알을 동시에 rigging하기 위한 control bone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Bone constraint property 중 하나인 Inverse Kinematics는 지난번 IK rigging 영상에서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 눈알 컨트롤을 위해서는 copy rotation Constraint와 limit rotation Constraint를 사용합니다. Copy rotation Constraint는 constraint가 걸린 bone의 회전이 control bone의 회전을 따라가도록 복사해주는 constraint입니다. Limit rotation Constraint는 constraint가 걸린 bone이 한정된 범위 내에서만 회전할 수 있도록 범위를 제한해주는 constraint입니다. Eyeball control bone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무 bone이나 클릭하고 Edit mode로 전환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Object Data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Viewport Display 항목에서 Axes를 클릭해서 체크하고 옆에 포지션에 0.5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bone의 가운데 부분에 해당 bone의 local 좌표축이 표시됩니다. 화면을 확대해서 eyeball bone의 local 좌표축들을 보면 양쪽이 제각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이 제대로 되게 하려면 좌표축이 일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단축키 N을 눌러 sidebar를 표시하고 아이템 탭을 클릭합니다. Eyeball underbar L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sidebar의 roll 값에 0을 입력합니다. X축과 Z축이 정렬되었습니다. Eyeball underbar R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sidebar의 roll 값에 0을 입력합니다. X축과 Z축이 정렬되었습니다. 측면 view로 합니다. Eyeball underbar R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Shift D로 복사한 후 이동시켜 머리 뒤쪽 약간 위에 가져다 놓습니다.
단축키 Alt P를 누르고 Clear Parent를 클릭해서 parent를 해제합니다. 정면 view로 하고 단축키 G를 눌러 중심으로 이동시키고 단축키 S를 눌러 크기를 키워줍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Bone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Bone의 이름을 eyeball_CTRL로 바꿔주고 Deform 항목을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해줍니다. Eyeball_CTRL bone은 control bone이므로 deform에 관여하면 안됩니다. Eyeball_L bone에 constraint를 걸어주겠습니다. 포즈 모드로 전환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Bone Constraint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Add Bone Constraint를 클릭하고 새로 생긴 판넬에서 Copy Rotation을 선택합니다. 타겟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Armature를 선택합니다. Bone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한 후 CTR을 입력하여 표시된 eyeball_CTRL을 클릭합니다. Y축은 카피할 필요가 없으므로 Axis 항목에서 Y를 클릭해서 선택 해제해줍니다. 타겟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Local Space로 바꿔줍니다. 이것은 타겟, 즉 eyeball_CTRL bone의 local 좌표를 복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오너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Local Space로 바꿔줍니다. 이것은 오너, 즉 eyeball_L bone의 local 좌표에 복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Eyeball_L bone에 대한 constraint 설정을 마쳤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eyeball_R bone에 constraint를 걸어주겠습니다. Eyeball_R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합니다. 내비게이션 바에서 Bone Constraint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Add Bone Constraint를 클릭하고 새로 생긴 판넬에서 Copy Rotation을 선택합니다. 타겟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Armature를 선택합니다. Bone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한 후 CTR을 입력하여 표시된 eyeball_CTRL을 클릭합니다.
Y축은 카피할 필요가 없으므로 Axis 항목에서 Y를 클릭해서 선택 해제해줍니다. 타겟 항목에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Local Space로 바꿔줍니다. 이것은 타겟, 즉 eyeball underbar C, TRL bone의 local 좌표를 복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오너 항목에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Local Space로 바꿔줍니다. 이것은 오너, 즉 eyeball underbar R bone의 local 좌표에 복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Eyeball underbar R bone에 대한 constraint 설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Eyeball underbar CTRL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G, Z를 눌러 좌우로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잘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G, X를 눌러 위아래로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잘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R, R을 눌러 이리저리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잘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대로도 괜찮다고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눈알이 너무 과하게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보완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단축키 A, 단축키 Alt G, Alt R을 눌러 bone들을 원위치 시킵니다. Eyeball underbar CTRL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한 후 내비게이션 바에서 Bone Constraint Properties를 클릭합니다. Add Bone Constraint를 클릭하고 새로 생긴 판넬에서 Limit Rotation을 선택합니다. Limit 항목에 X에 체크해주고 Min 값에 마이너스 30을, Max 값에 40을 입력해줍니다. 이것은 위로는 40도까지, 아래로는 30도까지 움직이겠다는 의미입니다. Y는 체크만 해주고 Min, Max 모두 0으로 둡니다. 이것은 Y축으로는 회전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Bone에서 local 좌표 Y축은 bone의 길이 방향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회전이 의미가 없습니다.
Z에 체크해주고 min 값에 마이너스 45를 max 값에 45를 입력해줍니다. 이것은 좌우로 45도까지 움직이겠다는 의미입니다. 오너 항목의 입력 슬롯을 클릭하고 Local Space를 선택합니다. 이것은 위와 같은 제약들을 local 좌표축을 기준으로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Eyeball underbar CTRL bone에 대한 limit rotation constraint의 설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Eyeball underbar CTRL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R, Z를 눌러 좌우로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R, X를 눌러 위아래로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R, R을 눌러 이리저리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제한된 범위 안에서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Head bone을 선택하고 단축키 R을 눌러 머리를 기울인 상태에서 eyeball underbar CTRL bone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단축키 R, Z를 눌러 좌우로 움직여봅니다. 머리가 기울어져 있지만 눈알들이 기울어짐에 맞춰 좌우로 잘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copy rotation constraint를 걸 때 owner와 target 모두 Local Space로 설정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단축키 R, X를 눌러 위아래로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잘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축키 R, R을 눌러 이리저리 움직여봅니다. 눈알들이 잘 따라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눈알에 대한 control bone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